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CC 아세토 코르사 26시즌 어서와 리그 2부 레이스 드디어 final 라운드 6라운드 영암상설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폴 포지션 드디어 이제 마지막 final 영암 상설에서 경기 펼쳐지고요. 아, 이번에도 pole to win이 가능할지, 뭐 지난 라운드는 뭐 지난 라운드에 그 이제 광탈했었죠. 사고 나서 그 저주의 그 인디고 그 님의 저주의 목소리로 인해서 광탈했던 것 같은데, 이번 다시 폴 차지했습니다. 카로니, 그리고 상구, 레드비, 미르, K 레드불, 지베리안, ADH 토봇, 쿠야, 네코부스, 제레즈 베더, 미눅스, JT, 고라니, 만두, 유키, 플루토, 옥토키, 갈릭, SMD, 스피슈, W03, 에드신 요렇게 해서 총 24명의 드라이버가, 이게 좀 배정이 조금 잘못되긴 했는데 어쨌거나 일단 배정이 됐기 때문에 이대로 진행합니다. 24명의 드라이버가 레이스 펼칠 거고요. 아, 지금 뭐 2등권이 사실 좀 박빙이에요. 상구, 레드빈, 미르, K 레드불 이 선수까지 굉장히 좀 박빙인 구간이라서 특히나 영암상설 추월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상설적으로 구간 구간마다 또 나오긴 하거든요.
초코는 너무 압박하지 말아주세요. 사고 날 것 같거든요.
자, 레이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됐습니다.
우리 미르 영감님 마지막 라운드는 좀 잘해봅시다.
자, 카로니 선수가 초반에 1코너 안쪽만 뭐 자리 내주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 거의 뭐 1부급 퍼포먼스가 나오기 때문에 무난하게 우승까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지금 바깥쪽에 상구 선수 같이 들어간다면, 아, 지금 오히려 지금 상구 선수가 바깥쪽에서 찍어 누르고요. 카로니 2등으로 밀려납니다. 그 사이 안쪽으로 미르 선수 살짝 들어왔었는데 거기서 카로니 선수와 충돌이 발생을 했고요. 미르 선수 응원하자마자 푸싱 나오고 최후미권까지 그대로 쭉 밀려납니다. 자, 그 사이 지베리안 선수 3등 들어오고요. 레드빈 선수 4등으로 밀려나고, 지금 K 레드불 선수도 6등까지 순위 내려갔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지금 레드빈 선수 다시 바깥 뒤로 들어가는 ADHN 선수를 노리고, 아, 지금 같이 나간 사람 뭐죠? 아, 지금 네코부스 선수와 더보 선수가 그대로 나란히 코스 아웃을 했습니다. 여전히 선두는 상구 선수고요. 그 다음에 카로니, 지베리안, ADH, 쿠야 선수가 순식간에 들어오면서 5등 자리 한번 마련해 봅니까? 레드빈 선수와 쿠야 선수 간의 side by side battle. 여기 상설 자이언트에서 그대로 쭉 끌고 나갑니다. 자, 이런 마지막 코너까지 볼 수 있겠죠. 근데 이 마지막 코너는 같이 들어가기 굉장히 난해한데요. 일단 바깥쪽에서 찍어 누르느냐, 찍어서 그냥 바깥쪽에서 찍어 누르는 약간의 몸싸움, 브레이킹 감속 들어가고요. 쿠야 선수 그대로 역전해내면서 5등 탈환합니다. 레드빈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가고 있고, 7등에 민욱스, 그다음에 하레즈, 제이트, 만두 선수 순서로 경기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옥토끼 선수는 순위가 또 잠시나마 또 내려갑니다. 자, 현재 선두는 상구 선수고요. 그리고 카로니, 네, 지베리안, ADH, 네, 쿠야, 레드빈 선수와 쿠야 선수, 이거 레드빈 선수 안쪽 푸싱이었던 것 같은데요. 쿠야 선수 코스 아웃 하면서 지금 차량이 계속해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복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자, 여기서 또 안타까운 사고가 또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일 후미권까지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돼버렸죠. 자, 지금 만두 선수가 9등까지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고라니 803 고라니가 안쪽 살짝 간만 보다가 뒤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중위권, 오늘 2부 레이스도 확실히 영암 같은 경우는 많은 선수들이 어느 정도 경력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재미난 장면이 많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크로스라인 한번 파고들어보는 유키 선수고요. 아, 그대로 푸싱 나와버렸어요. 그대로 약간의 충돌 비기면서 일단 자이언트에서 역전 성공하는 유키입니다. 그 사이 플루토 선수까지 따라오면서 좀 스핀쇼 선수가 굉장히 좀 위기 상황이 좀 됐는데요. 다행히 이제 큰, 점프! 점프하자마자 두 대가 지나가요. 이거 지금 세 대 더 많이 지나갈 것 같거든요. <coughs> 지금 스핀슈 안쪽으로 연성을 너무 강하게 타다 보니까 차가 그대로 점프해버렸고요. 그 사이 다른 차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 사이 유키 선수가 또 복귀하면서 또 미르 선수와 충돌이 발생했고요. 오늘 유키 선수 굉장히 좀 불안불안합니다. 자, 그 뒤에 지금 미르 선수가 바깥쪽으로 가속도 노리면서 한번 가보는데요. 야, 이건 앞질렀다고 좀 봐야 되겠죠. 그렇죠. 속도를 앞지르면서, 미르, 사실 가속도를 굉장히 잘 뽑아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깔끔하게 추월 장면도 나왔습니다. 자, 지금 K레드불 선수와 스핀, K레드불 안쪽, 안쪽, 안쪽 들어가 봅니까? 아, 살짝 부족했죠. 더 들어갔으면 위험할 뻔했는데, 다시 한번 안쪽 레이트, 다시 브레이킹 먼저 들어가면서 스펜스 선수 뒤로 들어가는 K레드불 선수고요. 자, 그리고 5등, 6등 싸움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 코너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좀 코스 아웃을 한다거나 실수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그 기회를 놓치느냐 안 놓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레드빈 안쪽으로 슬립 붙고 빠져나오면서 side by side 한번 걸어보는데요. 브레이킹 싸움 들어갔습니다. 안쪽에서 브레이킹, 그대로 깔끔하게 레드빈.
그래, 오히려 지금 헤레즈 선수가 지금 브레이킹 조금 많이 일찍 가져갔어요. 일찍 가져가면서 레드빈 뿐만이 아니라 제이트 선수에게도 자리 양보를 해주면서 8등까지 순식간에 내려갔습니다. 자, 그리고 상구 선수와 카로니 선수 간의 격차는 1.3초 정도면 지금 계속 많이 벌어졌다라고 지금 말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네코부스, 지금 스핀슈 선수는 20등까지 순위가 또 내려가고, 그 뒤 지금 네코부스 선수가 한번 또 노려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추월은 조금 힘들어 보이죠. 오늘 최후미권은 갈릭 선수가 좀 차지를 해주고 있고요. 여전히 선두권 지금 5등 싸움이죠. 지금 레드빈 선수가 퍼포먼스 끝까지 또 끌어올리면서 미누스 선수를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미누스 자연재도 코스아웃 했어요. 이렇게 된다면 레드빈에게 기회가 지금 거의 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side by side 같이 들어가는데 제이트 선수가 그걸 또 안쪽으로 한번 파고도 봅니까? 아, 요거는 조금 아쉬웠는데 오히려 레드빈 선수 크게 코스아웃하면서 다시 순위가 바뀔 듯이 보입니다. 민우 선수가 인코스를 막았고요. 레드빈, 그다음에 제이트 이 세대가 3 와이드로 첫 코너 달려가는데요. 이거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어요. 과연 어떻게 되죠? 레드빈 인코스 이미 굉장히 좋았죠. 그 다음에 민우 선수와 제이트 선수가 충돌. 자, 그리고 헤레 선수가 그 사이를 못 피하면서 살짝 경기 말렸고요. 고라니 선수가 다시 상설 1번에서 안쪽 치고 들어가면서 지금 7등 자리 한번 뺏어 봅니까? 자연스럽게 7등까지 빠져나오고 지금 제이트 해리 선수가 그 뒤 지금 순위가 막혔는데요. 자, 제레즈, 아주 고라니 선수가 제레 뒤로 들어가고 제이트 선수가 9등, 제이트 흔들립니다. 그대로 미끄러지면서 제이트 펜스에 부딪히고 마네요. 영암상설 같은 경우는 거의 실차 아반떼 경기나 뭐 거의 그 경기랑 흡사해요, 움직임이. 그죠? 실제 차가 실제 이 영암 상설 배틀이 거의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거의 진짜 실제 경기를 보는 듯한데요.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고라니! 오늘은 깡총깡총 안 하네요. 예. 자이언트에서 안쪽 파고들면 7등으로 순위 올라갑니다. 요거 뭐 인입하는 거는 뭐 굉장히 좀 완벽했던 주행이었죠. 자, 오히려 지금 헤레즈 선수가 이 선수 좀 실제 경험이 좀 있을 텐데 조금 경기 계속 좀 안 풀리는 것 같아요. 예. 자, 만두 선수 인코스를 막았죠. 미들 라인 막으면서 헤레 선수를 방어해보지만, 이거 방어는 되네요. 방어되고, 그 뒤 지금 베더 선수까지 따라 붙었거든요. 베더 선수 뒤에 미르 선수까지. 좀 치열한 중위권 싸움이에요, 이거. 약간의 접촉이 있었죠, 이거는.
이게 실제 트랙이랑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좀 있어요. 예. 그리고 마지막 코너 연속도 좀 많이 달라요. 마지막 코너 어거지로 합쳐놓은 거라 가지고 막코너도 연속이 굉장히 좀 많이 다릅니다, 이게. 예. 자, K레드불 선수도 오늘 그리드 상위권이었는데 초반에 사고 나고 이게 좀 회복이 좀 안 되는 걸로 보입니다. 안쪽 계속 비벼보지만 공간 안 나왔죠. 이게 side by side 들어갔었으면 한번 밀어볼 텐데 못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그냥 안쪽으로 들어가는 흉내만 낼 수밖에 없었죠, 이거는. 그죠? 오히려 탈출, 이거 지금 2번 K레드불 나쁘지 않았거든요. 이거 안쪽 다시 들어갈만 하죠. 아, 그렇지만 터보 선수의 디펜스 날카롭습니다. 와, 거의 뭐 박을 듯이. <laughs> 저 박는 줄 알았어요. 야, 오늘 뭐 상위권, 중위권 할 거 없이, 자, 그 사이 1등, 2등이 겨울에 문 왜 닫아요? 겨울에 동계 시즌 열리는데. 겨울에 문 안 닫아요. 겨울에 타임이 더 잘 나오는데요. <laughs> 실제 서킷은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타임이 더 잘 나와요. 물론 이제 눈 오고 그런 거 아니면 타임이 더 잘 나옵니다. <laughs> 동계 시즌 타임이 더 잘 나와요. 눈만 안 오면, 눈 오거나 도로가 얼지만 않으면 타임은 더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3, 4등 지금 ADH 선수와 지베리안 ADH, 이거 지금 물렸거든요. 물렸어요. 지베리안 ADH. 이거는 마지막 코너 같이 일단 들어가면 서로 목숨 걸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이거 쫄. 아, 이거는 지베리안 선수가, 아, 이게 내가 졌다. 그래, 먹어라. <laughs> 하고 브레이킹 먼저 들어갔죠. 왜냐면 같이 들어가면 저기 진짜 위험하기 때문에 결국 한 대가 참아야 되는데 그 참는 창이 지베리안이었어요. 카로니 선수가 슬슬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격차가 지금 0.5초 차이, 아까 1.7초 정도까지 벌어졌었는데 지금 이제 한 반, 아직도 근데 반 이상 남았거든요. 상구 선수 페이스가 뚝 떨어졌다라고 지금 말할 수 있겠죠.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죠. 그렇네요. 지난 랩 6랩째에 20초, 7랩째에 20초, 7까지 그럼 7랩째에 실수가 좀 많이 있었네요. 반면에 지금 카로니 선수도 7랩째 퍼포먼스가 좀 빠지긴 했었는데 확실히 앞차보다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카로니 선수가 충분히 8바퀴 안에 각을 잡아낼 것 같습니다. 예. 그렇지만 두 분 다, 두 선수 다 타임 자체는 거의 뭐 20초대까지 그래도 방어를 해내고 있어서 이제 빠른 랩 타임이고, 지금 오늘 가장 재밌는 구간은 이 구간, 뭐 16등, 15등권 여기 구간이 순위가 이거 옥토키스 실수하면서 네코부스 바깥쪽으로 쭉 빠지면서 그대로 순위 역전 17등까지 올라갑니다. 자, 그 사이 고라니 선수가 미니스 선수 역전하면서 6등까지 또 순위 변동이 있었고요.
아, 스핀슛 선수는 오늘 23등까지 순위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아, 옥토키도 코스아웃하네요. 순위가 계속해서 변경이 되고 있는 중위권 싸움이고요. 자, 지금 만두, 미르, 베더, 여기 이 9등, 8, 9, 8등권 싸움도 여전히 치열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 이게 지금 만두 선수가 길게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바깥쪽에 미르 선수를 보고 브레이킹 길게 빠지면서 미르 선수가 이거 미르 선수 연속 밟으면서 그대로 스핀, 그대로 베더 선수하고 충돌, 11등까지 순위 내려갑니다.
옥토끼님 죄송합니다.
아, 이게 사실 조금 무리했어요. 바깥쪽 연석에서 그 제동하는 과정에서 차가 바로 이제 슬립이 나면서 그대로 뒤따라 가던 차량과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고라니 선수도 오늘 퍼포먼스 굉장히 좋은데요. 한 대씩 한 대씩 꾸준하게 추월해내면서 어느덧 6등까지 순위 올라왔습니다. 자, 그 사이 제이트 선수가 지금 베더 선수를 압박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 자이언트 구간이 여기 이제 더블 코너죠. 여기가 생각보다 이 가상의 라인을 그리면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실력이 어느 정도 그 실력 편차가 차이 날 수밖에 없고요. 아, 좀 그 사이 1등, 2등 격차가 0. 아까 한 5초까지 따라갔었는데 다시 1.5초까지 1초가 벌어졌습니다. 아, 24초가 나왔나요? 그럼 큰 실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3, 4등이 아까 순위가 지금 변동이 있었는데 지금 격차가 지금 계속해서 거의 붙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3, 4등은 좀 모를 것 같아요. 지베리안 선수가 아까 side by side 살짝 마지막 코너에서 양보를 하고 다시 압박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거 계속 유지하다가 한번 한 타임 노릴 수 있거든요. 자, 그 사이 옥토끼 선수는 지금 22등까지 순위가 또 내려가고요. 6등, 7등도 끝나지 않은 싸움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라니 선수가 좀처럼 도망가지 못하면서, 그러니까 추월할 때까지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그 다음 떨쳐내지는 못하고 있어요. 오늘 쿠야 선수도 오늘 경기 좀 안 풀리죠. 지금 17등까지 순위가 내려가 있고요. 자, 그 사이 지금 고라니 선수가 점핑했네요. 여기 어디죠?
아, 여기 자이언트 구간에서 지금 사고 장면을 지금 못 잡았는데, 아까 자이언트에서 약간 점핑이 또 발생을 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14등, 15등까지 순식간에 거의 한 10계단이죠. 10계단 폭풍 하락했고요. 그러면서 지금 민욱스 선수가 6등 유지합니다. 레드빈 선수가 어디고 지베리안 선수가 4등, 이제 3등, 4등은 여전히 거의 1초 이내의 간격으로 계속해서 배틀하고 있고요. 그 사이 만두 선수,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지금 민욱스 선수도 코스아웃을 하면서 6등으로 들어온 드라이버는 만두 선수가 됩니다. 지금 레드빈 선수, 만두 선수 6등까지 올라오고요. 지금 베더, 그다음에 제이트, 미르, 그다음에 헤레즈, 유키 선수 순으로 지금 순위가 뭐 계속해서 바뀌고 있어요. 자, 그 사이 여기는 또 어떻게 됐나요? 아, 상설 1, 2, 3번, 1, 2, 3번. 와, 에드신 선수가 옥토키 선수 역전하면서 19등까지, 그 다음 18등 갈링 노려보는데요. 가능한가요, 이게? 아, 조금 부정한 것 같죠. 자, 그 사이 미르 선수가 8등 유지합니다. 지금 제이트 선수가 지금 9등까지 9등에서 노리고 있었는데, 아, 지금, 쿠야 선수죠. 아, 지금 쿠야 선수가 오늘 이러면 거의 경기 완전 말렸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차를 뺄 수도 없어요. 차가 계속 오기 때문에 이 선수 retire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자, ASMD, 그 다음에 네코브스 선수의 12, 13등 싸움이고요. 자, 그 사이 지금 베더 선수와 만두 선수가 순간적으로 메인 스트레이트에서 side by side 유지했다가 다시 한번 일단은 막아서는 만두 선수고요. 이거 베더 선수 이번에 조금 과하게 들어갔죠. 3번 탈출하면서 조금 손해를 봤어요. 자, 그 사이 네코브스 선수가 ASMD 선수 역전해내면서, 아, 오늘 뭐 추월 포인트는 선수들이 그냥 전부 다 만들어냅니다. 뭐 영암 상설 1, 2, 3번, 자이언트, 뭐 마지막 코너, 뭐 어디 할 거 없이 일단 기회를 지금 추격하는 드라이버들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또 바뀌죠. 여긴 어디죠? 와, 여기는 사실 추월이 여기서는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앞차가 좀 컨트롤에 실수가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late braking 굉장히 어려운 구간이었는데 한 여기 6, 7번 구간이었거든요. 아, 고라니. 근데 고라니 선수가 원래 지금 거의 한 5등권에 있는 선수인데 사고가 발생을 해서 내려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력 차이가 좀 많이 있었다라고 지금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제 추월은 깔끔하게 일단 추월해냈고요. 자, 베더 대 만두 다시 붙습니다. 슬립 붙고 바깥쪽 노리고 있고요. 만두 선수 미들 라인 끝까지 지키고 있죠. 브레이킹, late로 한번 들어가 보는데요. 이건 베더 선수의 late 과감한 도전. 그렇지만 라인이 또 만두 선수에게 막혔습니다.
아, 만두 선수 굉장히 영리해요. 어차피 저 차가 감으면, 안쪽으로, 안쪽? 와, 씨. 이거는 약간 지금 당장 추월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모션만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역전하는 게 아니고, 내가, 간격이 조금만 더 맞으면 안쪽 들어갈 수 있다. 약간 그 앞차한테 심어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공포를 한번 심어두면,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앞차가 흠칫 놀라서 한 반자리나 한 자리 정도 비켜줄 수 있단 말이죠. 아직 경기가 한 세 바퀴 정도 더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이제 작전을 거는 거예요. 예. 작전을 걸고 약간 그 철권이나 뭐 이제 대전 액션 게임 같은 거 할 때도 일부러 하단만 치다가 뭐 상단 치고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랑 거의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마큼 작전을 걸어 놓느냐, 미리 그러니까 약을 쳐놓느냐는 거거든요. 아, 이건 주사를 쐈어요. 아, 이거는 <laughs> 배더 선수의 큰 실수죠. 오히려 지금 제이트 선수가 따라오고, 만두 선수 입장에서는 오히려 간격이 벌어지면서 좀 이득이 됐어요. 아까 불주사였나요? <laughs> 네. 이제 배더 선수는 좀 멀어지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남은 이제 14, 15, 16 이제 세 바퀴 남았는데 제이트 선수를 만두 선수가 버텨낼 수 있을지. 예. 그리고 지금 상구 선수는 지금 카로린 선수가 상구 선수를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난하게 상구 선수의 우승, 상구의 우승이 가능성. 아, 지금 배더 섰어요? 연료 없죠? 연료 휠이 빠졌나요? 아, 배더 retire 이거 거의. 아, 배더. 아, 지금 배더 선수가 연료가 없거나 아니면 엔진이 퍼졌거나, 아, 연료는 디폴트군요. 예, 연료는 그 무한이고, 그러면 휠이 빠졌거나 엔진 블로우 났거나 요거 둘 중 하나겠네요. 그죠? 하여튼 차량의 이상이 발생하면서 배더 피트 들어갔습니다. 아, 튕겼나요? 아, 튕기면서 인터넷 문제, 그것 또한 엔진 트러블로 봐야 되겠죠? 엔진 트러블로 retire를 하는 배더. 그러니까 실제 레이스도 이래요. 마지막 경기 뭐 경기 다 와놓고 갑자기 차에 문제 생겨가지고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자, 유키 현재 9등이고요. 10등의 네코브스 바깥쪽 노려봅니다. 압박 최대한 주고, 와, 근데 압박 최대한 주면서도 브레이킹 나쁘지 않았어요, 유키 선수. 네코브스 선수가 갈 자리가 없었죠. 일단 9등 지켜낼 듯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유키 선수의 디펜스 이번 경기 나쁘지 않았고요. 여기도 이제 모션만 들어가고 뒤로 빠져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렇죠? 약간 모션만 주고, 그렇죠. 모션 준 게 효과가 있었죠. 왜냐면 안쪽 차가, 앞쪽 차가 안쪽을 제대로 못 먹었거든요. 못 먹었다는 거는 바깥으로 좀 빠진다는 거고, 이건 또한 기회가 생기는데, 이게 지금, 이거 노린 거 아니에요. 이거 노린 게 아니고, 연속 잘못 밟으면서 미끄러졌거든요. 근데 미끄러진 거를 그대로 활용을 했습니다. 이거 네코브 선수의 순간적인 판단력이 약간 드리프트를 만들어내면서, 이게 지금 <laughs> 분명히 노린 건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차가 미끄러졌는데 이걸 내가 살리면서 커버 친 거거든요. 실제 경기도 이런 거 한 번쯤 나오거든요. 실제 경기도 갑자기 약간 슬립이 났는데 약간 그 이원희 선수의 그 인제 전륜 드리프트, 뭐 이런 것처럼, 순간적으로 미끄러졌는데 이걸 또 살리는, 예. 대단한 경기 나옵니다. 자, 이제 선두 파이널 랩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2부 레이스입니다. 선두 파이널 랩 들어갔고요. 좀 오늘 카로니 선수가, 생각보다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아마 이거 네코브 선수에게 물어봐도 일부러 그랬나요 하면 일부러 그랬다고 뻥칠 것 같아요. 왠지 노린 겁니다. 예상했습니다. 저렇게 하면 차가 미끄러지고 제가 잡으면 안쪽으로 차가 더 감겨서 그걸 살리면 역전할 거라고 <laughs> 예상했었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저거는 진짜 순간적인 슬립이 났는데 그걸 살린 거예요. 그걸 기회로, 그러니까 위기를 기회로 만든 거죠. 방금 상황은. 이거 공간 안 나오죠. 근데 확실히 선수들이 2부 선수도 그런 게 선수들이 실력이 좀 많이 올랐어요. 그죠? 확실히 실력이 많이 올랐다는 게 느껴지네요. 이거는. 충돌이 쉽게 안 나잖아요. 자, 다 피니시합니다. 5등의 레드빈, 만두 선수 6등으로, 6등, 만두 선수 6등, 그다음에 제이트 7등, 8등의 미르, 9등의 네코부스, 10등의 헤레즈, 11등의 유키, 그다음에 고라니 선수가 이대로 끝나죠. 예, ASMD, 네, 미누스, 그다음에 또보, 네, K레드불, 그다음에 갈릭 선수 들어오고요. 네, 옥토끼, 네, 에드신, 스핀슛, 이거는 순위 변동 없이 들어오겠네요. 일단 플루토 선수까지 들어오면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마무리하면서 끝이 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39 선수가 확실히 21분 34초 129 굉장히 좀 빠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야, 기존에 2부에서 뭐 거의 2부 짱을 했었던 카로이 선수를 조금 여유롭게 역전해내면서 영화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에서 우승을 차지하네요.
오늘은 저격사고 저 때문에 오늘 사고 나신
미리 중간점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드라이버들이 피니시를 완료했고요. 지금까지 ACC 아세토 코르사 26 시즌 어서와 리그 2부 레이스 6라운드 영암 상설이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